안녕하세요. 뚜뚜 노래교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아리랑 목동을 배워볼 건데요. 아, 이 노래가 아, 스윙 형식의 노래예요. 스윙이란 게 사전적으로 보면 뭐 흔들다, 흔들리다 뭐 이런 뜻인데, 이게 아, 듣는 이들로 하여금 춤 본능을 자극하는 음악이라 이거죠. 그러니까 야야 야야야야 하면 벌써 몸치인 사람도 안 흔드는 사람도 벌써 어깨가 들썩거려지는 거야. 야야 야야야야 하면서 나 꽃바구니 옆에 끼고 하면 벌써 어깨가 들썩들썩들썩 이렇게 춤을 춤의 본능을 이렇게 자극하게 하는 음악이다 이거죠. 이게 아, 천구백이십구 년 미국에서 어, 시월 달에 월스트리트 주식이 막 대폭락하면서 전 세계 대공황이 시작되었잖아요. 그때 억눌렸던 대중들을 춤추게 하는 그런 바로 스윙 음악입니다. 아, 스윙 음악은 보통 아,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그냥 서사적 형태가 그냥 편안하게 부드러운 형태인데, 요 스윙 음악은 하나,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. 아, 한 박자가 사분음표잖아요. 사분음표를 두 개로 쪼갠다고 생각하세요. 그러면 팔분음표, 팔분음표 두 개죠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. 팔분음표의 첫 박자는 평범하고 그 다음에 두, 박, 두 번째 박자는 아주 그냥 경쾌하게 팍팍 액센트를 팍팍 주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 이런 형식으로. 그래서 아주 어깨가 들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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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. 근데 이 곡이 아주 아, 신나고 경쾌한 리듬인데 거기다가 이제 우리나라의 뭐 꽹과리나 장구, 북 같은 거를 또 가미해서 같이 이렇게 하면은 엄청 이게 진짜 진짜 흥겨워요. 꽹과리 깽깽깽깽깽깽깽깽깽깽깽깽깽깽 그리고 이제 그다음에 장구 같은 거 쿵 따다 쿵 따다 쿵 따 쿵 따 쿵 따 쿵 따 이러면 엄청 신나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 막 분위기 띄우는 데는 최고예요. 여러분들 이거 뭐 노래 어렵지도 않고 하니까 잘 배워서 뭐 잘, 음, 저 뭐 분위기 띄워보는 이런 장소에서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노래 한번 들어가죠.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. 이거는 야야야야 지금 앞에가 여섯 개, 야가 여섯 개고 그 다음에가 일곱 개예요. 근데 요거를 배를 다 톡톡톡톡 쳐줘야 돼요. 그냥 야야야 야야 야야야 하면 이거 너무 평면적이어서 이 느낌이 안 나요. 그러니까 스카이 콩콩 탈 때 어떻게 해요? 콩콩콩콩 막 튀잖아요. 애들이 그 조그만 거 타고 있으면 튕기면서 콩콩콩콩 하지. 그런 것처럼 이걸 튕겨줘야 돼. 그러니까 야야 야야야야 배를 밀어 앞으로 아니, 안으로 당겨요. 당기며 당기면서 어깨를 들썩거리는 것 같이 야야 야야야야 아주 신날 때 이러잖아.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 한 음씩 배를 톡톡톡 당기면서 안으로 당기면서 이렇게 해주세요. 야야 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이렇게 하고요. 그 다음에 꽃바구니 옆에 끼고 꽃바구니 니가 저음으로 뚝 떨어지죠. 저음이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힘들면 어, 가슴으로 밀어주세요. 밀으면 소리가 저음 소리가 좀 잘 납니다. 꽃바구니 니 니 니 이렇게 그냥 꽃바구니 하면 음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고 그냥 살짝 내려간 정도야. 그러니까 꽃바구니 니 가슴으로 밀어주세요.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물 캐는 아가씨야. 나물 나물 할 때 사분음표가 두 개네. 그러면 테누토야. 쭉 충, 음을 충분히 끌어주세요. 나물 캐는 아가씨야. 아, 아, 요거는 발음을 짧게 짧게 해주세요. 이걸 막 길게 늘어지면 안 돼. 이 노래는 음, 늘어지 트로트 형식으로 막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물 캐는 아가씨야 이렇게 부르면 안 돼요. 이거는 통통 튀겨야 돼. 그냥 통통통통통통 스카이콩 타듯이 튀기고 음을 짧게 짧게 발음해 주세요. 꽃바구니 옆에 끼고 나물 캐는 아가씨야. 아주까리 동백꽃이 제 아무리 고와도 제 아 여기서 사분음표 두 개니까 테누토 음을 충분히 끌어주시고요. 제 아무리 고와도 동네 방네 생 생각나는 생, 생 끌고 올라가세요. 생각 생각나는 눈, 눈도 저음이에요. 그러니까 잘 안 되면 흉성으로 가슴으로 밀어주세요. 생 끌고 올라, 생 끌고 올라가고 각 내려오고 생각나는 네, 네 이것도 이것도 저음 는하고 네하고 같은 음이에요. 생각나는 내 사랑 내 사랑 내가 한 박자 반이에요. 그러니까 좀 강조, 내 사랑을 강조하는 거니까 강박자 줍니다. 내 사랑만 하오리까 네 할 때 아 바이브레이션이 되시는 분은 좀 주면 좋죠. 내 사랑만 하오리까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스리 스리 스리스리 이것도 저음 똑같은 그 꽃바구니 할 때 니, 그 다음에 생각나는 할 때는 내 사랑 할 때 내하고 스리스리하고 다 똑같은 저음이에요. 똑같은 의미니까 그렇게 아시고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스리스 스리스리 스리스리 동동 스리스리 동동 저음을 가슴으로 밀어주세요. 스리스리 동동 스리스리 동 스 스 스 가슴을 밀면 훨씬 발음이 하기가 발음이 하기가 소리를 내기가 쉽습니다. 아리아리 동동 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 동동 스리스리 동동 아리랑 아리 아 아, 아, 아가 아, 세 박자고, 아니 세 박이 아니라 한 박 반, 한 박 반이고, 내, 아 이동 음절 하나에서 거기가 반박. 그러니까 총 두 박자예요. 아, 아가 두 박자예요. 아리랑 아리랑 랑 내려오는 거예요. 보통 부를 때 아리랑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게 아니고 아리랑 올려 올려서 찍어 내리는 거예요. 위에서 올라와서 내려가는 거예요. 아리랑 콧노래를 콧노래를 불 들려나 주소. 이렇게 이렇게 노래가 되는데요. 아주 경쾌하고 어, 흥겨운 노래. 음, 너무 막 어깨가 진짜 그야말로 어깨 들썩들썩 하는 노래예요. 그러니까 이거 아주 어디 가서 분위기 띄우는 데는 그만이에요. 잘 배워서 한번 멋지, 멋지게 아주 맛깔나게 불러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